치더라도 같은 진영에서 동맹국에서 어떤 보완책이 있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까지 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경제 같은 경우는 경제는 일단 무너지고 나면은 그 주변에 있는 동맹 가까운 국가들이 오히려, 오히려 무너, 저 경제가 무너진 국가를 먹이 삼아서 처참하게 짓밟게 되는 게 경제 그 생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 남미의 베네수엘라를 잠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남미의 베네수엘라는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을 가지고 세계 최상위권의 국민소득을 자랑하는 국가였습니다. 그 국가에 불과 좌파 정부에 들어서고 나서 불과 육, 칠 년 만에, 육, 칠 년 만에 이건 최빈국으로, 최빈국으로 추락을 하면서 어느 상황이 그 국가에 더 닥쳤냐 하면은 먹을 거를 구하지 못한 국민들이, 국-, 먹을 걸 구하지 못한 국민들이 쓰레기통을 뒤져서 썩은 음식을 찾고 전 국민의 평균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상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삼백사십만 명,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가 넘는 삼백사십만 명의 인구가 해외 옆에 인접국으로 도피를 하고, 도피를 해서 인간 이하의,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으며 거기 도피한 여성들은 몸을 팔아가면서 생명을 유지하게 되는 이런 비참한 상태로 떨어질 수 있는 게 바로 경제의 추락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베네수엘라가 경제가 추락하게 된 요인을 정확히 네 가지로 분류를 하게, 정리를 하게 되면은 첫 번째, 석유 산업에, 석유 산업에 너무 치우친 산업 구조. 두 번째는 지나친 기업 규제. 세 번째는 세금으로 퍼부은 포퓰리즘 정책에 의한 국채 증가. 네 번째는 공무원들의, 네 번째는 집권층의 부정부패. 이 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세 개는 정확히 현재 대한민국의 국가 상황하고 일치하고 있고, 나머지 만약에 산업 구조가 석유 산업에 치우쳤다는 산업 구조를 우리나라 같은 경우 추후 산업으로 대체하면은 대한 베네수엘라가 망한 경제적으로 무너진 그 전체 요인의 백 퍼센트가 현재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 경제 관련 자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약간의 상당히 그 용어들도 많고 그게 짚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제가 원고를 정리를 해왔습니다. 아, 양해해 주시면은 그 원고를 읽어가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 전 대한민국 청와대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지도부 초청 간담회에서 문 대통령이 통계청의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가계동향조사를 언급하며 그동안의 노력이 자료로 확인됐다. 적극적이고 신속한 재정정책으로 이전 소득이 많이 증가하여 모든 분야에서 가계소득이 늘어났다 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이 언급은, 발언은 소름이 돋을 정도로 무서운 이야기인데 언론에서 너무 조용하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발언은 의도적이 아니면은 무지에 의한 심각한 통계 왜곡이며 왜곡이고 통계가 보여주는 본질은 재난지원금 같은 공적 이전소득 효과로 가계소득이 일찍 늘어났으나 오히려 소득계층 간 양극화가 더 심화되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 양극화가, 소득의 양극화가 심화는 세금으로 지탱해온 일용적 임시직 세금 알바 일자리 약 삼십오만 개가 폭설 또는 혹한으로 줄어들며 한동안 왜곡되었던 저소득층의 소득 통계가 본래 위치로 돌아오는 직격탄을 맞았, 맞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소득 양극화, 양극화 추세가 이어지는 것은 저소득층의 소득 증대를 내세우며 국민의 세금을 원칙 없이 쏟아부은 소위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문정부 경제정책의 실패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입니다. 그런데도 경제정책 실패로 인하여 참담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에게 세금 퍼주기로 만든 통계 수치를 왜곡하고 자랑하기에 급급한 정부를 보며 정부의 잘못으로 삶의 고통에 시달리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취약계층에서는 도대체 문재인은 어느 나라 대통령인가 라는 자조적인 비웃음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집권 세력이 통계를 왜곡 조작하면서까지 자화자찬하는 것은 곧 다가올 서울 부산시장 선거를 의식한 사전선거운동이란 의혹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대다수의 국민은 이제 분노를 넘어 참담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경제학의 비주류 가설을 내세워 전 세계에서 초유의 실험을 하듯이 밀어붙인 최저임금 인상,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들은 자영업자나 저소득층을 추락시키는 직격탄이 됐으며 비정규직의 정, 정규화는 비정규직 급증이라는 사태를 낳았는데 이는 반기업, 반시장적 규제를 쏟아내어 친노동 정책을 밀어붙인 근본적인 정책 실패에 기인한 결과인 것입니다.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정책의 결과를 일자리를 줄고 소득 격차 양극화는 심각해지는 부작용이 국가를 무너뜨리며 일반 서민들을 극심한 고통에 밀어넣고 있는데 문정부는 정책의 잘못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통계를 왜곡하고 감추려 하고 나아가 모든 것을 코로나 십구 탓으로 돌리는 무책임하고 무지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말에 팔백이십육조 원에 달하는 국가 채무는 국가 신용도에도 영향을 미쳐 결국 그 피해는 기업과 일반 가계가 떠안게 되는 것입니다. 문정부의 퍼주기식 재정 운영으로 우리나라 국가 채무 천조 원 시대 도달은 문정부 임기가 끝난 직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다음 정권에 국가 채무 천조 원 시대를 물려주는 것으로 우리의 후손들은 태어나면서 금수저, 흙수저가 아닌 빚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국가 채무가 증가, 증가하는 것은 국가 신인도에 심각한 부정적인 요인이 될 것이며 더 심각한 사태는 미래에 쓸 수 있는 정책 여력을 미리 소진하여 없애버리는 것으로 미래 우리 후손의 자산을 앞당겨 쓰면서 후손에게는 유무형의 빚을 잔뜩 쌓아놓는 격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소득 주도 성장 정책으로 정부 만능주의에 빠져 민간이나 기업의 활력을 빼앗고 규제의 역차별로 대한민국은 외국 자본이나 기업들의 놀이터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기업 규제로 기업화 환경이 악화되면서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수많은 공장이나 법인 등 국내 사업장이 해외 이전을 하게 되고 일자리를 잃는 근로자들은 소득이 줄어드는 악순환을 거듭하면서 결국은 세금으로 연명하게 되는 이런 비참한 상태에 접하고 있는데 정부에서는 여전히 책임을 기업과 코로나십구에 전가하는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생활고로 인하여 가계, 가계 빚은 이미 천칠백조 원을 넘었으며 서물식하게 올라가는 채소, 육류 등은 물론 쌀까지도 오를 것으로 보여 앞으로는 당장 먹고 사는 것을 걱정을 해야 할 지경에 이르, 이르게 된 것입니다. 자영업자들은 자영업에서 밀려난 뒤에도 다시 폐업 직후에 빚 독성에 시달리고 있어 폐업도 마음대로 못하며 결국 신빈민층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문 대통령은 다시 지난 사 년간 세금 알바 정책을 다시 특단의 대책이라고 내놓았고, 이는 또다시 쓰레기 줍기, 교통안전